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진짜 <laughs> 죄송해요. 진짜 너무 오랜만에 소식을 전하게 돼서 지난주에 제가 여수에 다녀왔거든요. 두 딸들이랑. 그래서 여수의 그 남해 바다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조금 찍어왔어요. 그리고 또 예쁜 카페랑 그런 것도 영상에 담아오고 싶었는데 딸들이 귀찮아해가지고 또 둘째가 사춘기라 중2병인가? 말을 잘 안 들어가지고 그래서 그 예쁜 카페 영상은 없습니다. 사진은 많이 못 찍어가지고요. 그거밖에 없어요. 분위기 있는 남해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기뻐요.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면요. 일단은 너무 죄송해요, 여러분에게. 제가 오랫동안 제 소식 전하지 않고 유튜브 열심히 안 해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대체 영상 언제 업로드 할 거냐고 기다리다가 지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사실 누구나 인생에 슬럼프가 있잖아요. 저도 좀 그런 게 왔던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인생의 슬럼프? 갱년기? 그냥 저 사춘기라고 하고 싶어요. 제2의 사춘기 정도? 갱년기라고 하면 너무 슬픈 것 같아. 그래서 뭐랄까 너무 그냥 다 힘들고 여러 가지로 활력이 떨어지고 의욕이 없고 많이 지쳐서 일반적인 그냥 생활만 하는데도 너무 힘든 거예요. 내 스스로가 지치고. 그래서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. 그리고 중간에 영상을 찍었는데 또 그게 이렇게 안 되려면 또 일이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. 영상을 다 찍었는데 편집하려고 봤더니 녹음할 때 이상한 잡음이 같이 너무 계속 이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영상을 전부 폐기해야 될 때도 있었고 그 나름대로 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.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시즌에 가장 인기 있는 이거 옷인데 혹시 아세요? 이 니트가 김연아가 입고 나온 샤넬의 니트예요. 샤넬이냐고요? 이미테이션이에요. 샤넬 이미테이션은 아니고요. 그냥 그 비슷하게 나온 옷이에요. 똑같다는 뜻이죠. 똑같진 않고 비스무리해. 그냥 괜찮나요? 이런 옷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별로. 근데 올해 유행이라고 하더라고, 올겨울에. 그래서 <laughs> 저도 한번 <laughs> 입어봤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지금 눈썹 거상, 그리고 하악 거상, 그리고 다른 거 뭐 코수술 이런 거는 뭐 자연스럽게 유지되고 있고요. 일단은 눈썹 거상의 흉터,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, 저에게 항상 궁금하신 그 흉터는요, 확실한 거는 흉터가 100% 없어지지는 않아요. 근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친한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. 야, 갈수록 흉터가 옅어진다. 처음에는 그것만 보이는 것 같았는데 지금은 모르겠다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아니면 친해서 잘 못 느끼는 건가? <laughs> 모르겠어. 근데 일단은 중요한 거, 예전에는 처음 만난 분들이 가끔 근데 여기 눈 위에 이거는 뭐 상처냐고 이렇게 묻는 분들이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런 걸 묻는 분들이 없다는 거죠. 그게 제일 큰 변화가 아닐까 싶어요. 이제 그만큼 흉터가 좀 많이 옅어졌어요. 이제 흉터가 옅어지고 그렇지만 이 흉터가 안 보이거나 그렇진 않아요. 분명히 있습니다. 불빛에서 그리고 화장 지우면은 잘 보이죠. 있으니까. 어떤 분들이 예전에 댓글 달아주셨는데 흉터 절대 안 없어져요. 뭐 이런 분들 계셨어요. 100% 없어지진 않습니다. 예전에도 제가 한번 이야기했지만 흉터가 옅어지는 거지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. 저도 그거는 어느 정도 알고 있었죠. 100% 없어질 순 없겠죠? 점점 옅어지는 거. 그리고 케바케죠. 사람 살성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많이 호전돼서 정말 잘 안 보이게 옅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는 흉터가 잘 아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수술은 조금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눈이 처졌는데 어떡하지? 하는 사람은 무조건 눈썹 아래, 눈썹 하 거상을 하는 게 가장 그래도 흉터를 조금 숨길 수 있는 안전한 수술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앞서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저희 엄마도 하셨고요. 많은 분들이 눈썹 하 거상을 하고 있죠. 눈썹 하 거상은요, 정말 티가 안 나요. 근데 저는 왜 그럼 상 거상을 했냐? 저는 이렇게 요 쌍꺼풀과 눈썹 사이가 이렇게 좁아지는, 가까워지는 게 싫었어요. 그래서 이게 넓은 눈을 원했기 때문에 꽃사슴 같은 이게 좀 넓어야 저는 청순해 보이는 것 같아요. 병인가? 청순해 보이고 싶은 병. 그래서 넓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한 거예요.
차라리 나는 흉터를 택하겠다. 어려 보이고 싶다. 이거죠. 지금은 저는 후회가 없어요. 그냥 지금의 제가 좋아요. 만족해요. Good choice였고, 그리고 하악 거상 했잖아요, 제가. 미니 거상은 보통 이 귀에서 귀 요 정도 절개 들어간 걸 미니 거상이라고 하고, 이제 제가 한 하악 거상은요, 여기 귀 윗부분까지 올라가서 귀 윗절개, 이 정도가 더 절개가 들어가는 거죠. 부위가 조금 넓습니다. 양쪽에 이 정도 절개가 이렇게 들어갔었어요. 자료화면 넣어드릴게요. 이만큼을 이제 박리를 하죠. 박리해서 이 부분을 당기면은 눈을 당기는 게 아니고 밑에서 위로 잡아 올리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팔자와 턱 라인을 끌어올려주는 거죠. 물론 이것도 원래 본인의 얼굴 생김새에 따라서 원래 좀 얼굴이 사각이 아니고 V라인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예쁘게 수술이 잘 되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하면 이뻐요. 어쩔 수 없는 진리죠? 진리예요. 그래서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수술하는 게 이쁘긴 합니다. 확실히. 나이가 없어요. 이거는 나이 먹어서 하는 수술이 거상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요즘은 거상을 20대도 하고 30대도 하고 40대도 하고 전부 다 해요. 20대부터 많이 해요. 거상을 최대한 늦게 해야 좋은 거 아니야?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지만 거상을 한 번만 하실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어찌 보면 리프팅 레이저와 좀 비슷한 개념? 그치만 이건 수술이잖아. 네, 맞습니다. 이거는 성형수술이죠. 또 그렇지만 이게 뼈를 자르는 수술이 아니잖아요. 단지 여기를 좀 째서 살을 올려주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돼요. 사실 이게 그렇게 대단한 수술이 아니에요, 여러분. 간단한 수술이에요. 이 부분 살을 절개해서 이 안에 근육과 살을 같이 잡아당겨 올려주는 수술입니다. 그래서 여기 나머지 살을 잘라 붙여주죠. 이게 그렇게 뭐 큰 수술은 아닌 것 같아요. 요즘 뭐 양악도 하고 코도 자르고 다 뭐 하는 이런 세상에 가슴 수술 이런 거에 비하면 저는 말이 뭐 안면 거상 그래서 뭐 안면 윤곽이랑 비슷하게 뭐 굉장히 거창해 보이지만 사실은 이게 무서운 수술이 아니고 굉장히 어찌 보면은 리프팅보다는 조금 더 섬세한 그런 시술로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좀 가벼운 수술입니다. 이게 그렇게 뭐 큰 대수술은 아니니까 여러분 뭐 인생에 성형수술 한 번 하는 건데 조금 늦게 해야 되지 않나? 이런 생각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이 안면거상에서는 내가 좀 피부가 좀 처지는 스타일이고 노화가 빠르다 싶으신 분들은 30대 하셔도 좋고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효과에 대해서는 이것도 피부 탄력도에 따라서 너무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좋아요. 좋은데 잘 유지가 되고 있고, 근데 저도 계속해서 이제 보톡스 정도는 맞고 있고 필러는 안 맞았었거든요. 근데 다시 또 이제 이마랑 이마 가운데가 제 표정 주름이 있어가지고 미간 위에 이렇게 좀 이렇게 꺼지는 현상이 있거든요. 나이가 드니까 이렇게 왜 이렇게 관자하고 볼 밑에가 이렇게 들어가냐 자꾸. 그쵸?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 쑥쑥쑥. 그 해골의 모양에 점점 우리가 가까워져 가는 건가? 너무 싫어. 그쵸? 해골의 모양과 멀어져야 어려 보이는 건데. 그쵸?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<laughs> 제 똥배나 아니면 허벅지에 있는 지방을 빼서 지방 이식을 한 번 더 하고 싶습니다. 지방 이식한 지 지금 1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. 성형외과 안 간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<laughs> 네, 제가 잘 가는 성형외과 원장님도 보고 싶네요. 이제 한번 가봐야죠. 이번에 기회 되면 빠른 시일 내에 저는 지방 이식을 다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는 부분들 내 지방으로 다시 조금 보충을 할 계획이고요. 그때 예전에 한번 얘기했던 것처럼 아 그래, 더 이상 뭐 하고 싶은 수술에 대해서 뭐 더 이상 보완하고 싶은 이런 거 끝도 없어요. 하지만 길어지니까 이 얘기는 또 다음에 할게요. 일단 여러분 오랜만에 또 헤라 이렇게 생존신고 마치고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헤라일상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